지금 시장은 상승이 제한적이라는 것이 제 생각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주가 하단 방어가 목적이라면 과연 어디까지 지키려는 걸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이 구간을 보고 있습니다. 첫째, 기술적 관점입니다. 일 차 방어선은 이만 삼천칠백육십에서 이만 삼천팔백 구간입니다. 최근 시장은 이 자리를 반복적으로 지켜내고 있고 깨질 때마다 강한 매수 스파이크가 들어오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 차 방어선은 이만 삼천육백 부근입니다. 과거에도 지지와 저항이 겹쳤던 핵심 자리입니다. 만약 무너진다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본격적인 추세 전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반드시 지켜내려 할 자리라고 판단됩니다. 하지만 만약 이만 삼천육백을 이탈한다면 곧 방어 실패를 의미하고 시장은 본격적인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정책적 관점입니다. 현재 미국 실업률은 사 퍼센트대에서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가까지 무너진다면 경기 불안과 정책 신뢰 붕괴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미국 정부는 대규모 국채 발행을 이어가고 있어 증시 하락은 곧바로 채권시장 불안이라는 이중 충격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단 방어 의지는 반드시 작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이 추진하는 리쇼어링, 즉 공장 이전 정책도 중요한 배경입니다. 공장이 가동되어 고용이 늘고 실업률이 개선되기 전까지는 시간을 벌며 시장을 지켜내려는 전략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이만 삼천칠백육십에서 팔백 구간을 단기 방어선, 이만 삼천육백대를 최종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상승은 제한적이더라도 이 하단만큼은 반드시 지켜내려는 힘이 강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지켜봐야 할 핵심은 네 시간봉 중심선과 이만 삼천육백 구간입니다. 만약 이만 삼천육백이 무너진다면 그것은 곧바로 방어 실패를 의미하게 됩니다. 즉 이만 삼천육백짜리가 무너지기 전까지는 추가 시나리오 없이 대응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상단에서는 이만 삼천구백에서 이만 사천 구간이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합니다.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상승은 제한적이고 결국 다시 하단 방어선으로 밀려나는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됩니다.